안녕하세요. 솜쌤입니다. 오늘 是字句, 즉 실자구문을 배워볼 텐데 사 분 안에 배워보겠습니다. 실자구문 사 분 안에 마스터하기. 실자구문의 해석은 기본적으로 A는 B다 입니다. 상황극을 통해 간단한 예문들을 볼 텐데요. 첫 번째 상황극 在学校 학교에서, 그리고 두 번째 상황극 在家里 집에서입니다. 가볼게요. 첫 번째 在学校 학교에서 일어날 수 있는 상황극. 자, new face, new face. 새로운 얼굴이 보이는 거죠. 그래서 어떤 친구가 제게 와서 묻습니다. 他是谁? 네, new face, new face. 새로운 얼굴이 보이는 거예요. 걔 누구야? 쟤 누구야? 그는 누구니? 그는 누구니? 실자구문 A는 B다. 他是谁? 그는 누구지? 제가 대답을 하죠. 他是我的朋友. 그는 나의 친구야. 그래서 또 그 친구가 물어요. 아, 他是你的朋友. 어? 그는 너의 친구라고? 그는 너의 친구인데 왜 내가 아직 잘 몰랐지? 라는 그런 어감에 놀람을 나타내는 아. 놀랄 때 이렇게 묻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대답을 하죠. 对, 맞아. 他是我的朋友. 그는 나의 친구야. 자, 천천히 따라 읽어볼게요. 그는 누구니? 他是谁?他是谁? 네, 여러분들 같이 따라 읽으셔야 중국어가 늡니다. 그는 나의 친구다. 他是我的朋友.他是我的朋友. 친구가 놀래요. 아? 같이 놀라면서 읽어볼까요? 아? 아? 그쵸. 우리도 왜 놀랄 때 뭐? 놀래잖아요. 그쵸. 여기도 아? 하면서 놀라는 거죠. 他是你的朋友. 그는 너의 친구라고? 그는 너의 친구야? 그가 너의 친구니? 물어볼게요. 중국어로 他是你的朋友. 제가 대답을 합니다. 맞아. 맞다. 중국어로 对.对. 자, 같이 읽겠습니다. 他是我的朋友.他是我的朋友. 그는 나의 친구야. 자, 첫 번째 상황극 살펴봤고요. 두 번째로 在家里 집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 네, 제가 서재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 딸아이가 쫄래쫄래 다가옵니다. 물론 저는 결혼도 안 했고 아이도 없어요. 그런데 이제 가정, 가정하에 이런 상황극을 만들어봤어요. 자, 아이가 묻습니다.
마, 这是什么? 엄마, 이것은 뭐예요?
네, 그래서 제가 또 친절하게 대답을 하죠. 这是我的书. 이것은 나의 책이야. 또 아이가 묻습니다. 아이들은 이렇게 질문이 많아요. 자, 아이가 또 물어요.
마, 那是什么? 엄마, 저것은 뭐예요?
그래서 제가 또 대답을 하죠. 那也是我的书. 그것도 나의 책이야. 네, 저희 집엔 정말 책이 많습니다. 네, 아이가 다시 물어요. 저희 같이 따라 읽어볼게요. 아이가 묻습니다. 妈，这是什么? 엄마, 이것은 뭐예요? 대답하죠. 这是我的书. 이것은 나의 책이란다. 다시 묻습니다. 마, 엄마, 那是什么? 이것, 이것이 这죠? 那는 저것입니다. 저것. 这보다 멀리 있는 저를 가리킬 때 저것, 那. 저것은 무엇이에요? 那是什么? 저것도 나의 책이지. 那也是我的书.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妈，这是什么？这是我的书。妈，那是什么？那也是我的书。 네, 이상으로 是자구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